안녕하세요. 빌라프랜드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집은 오포읍 양벌리에 위치한 외관부터 굉장히 고급스럽게 지어져 있는 신축빌라인데요. 백여 세대 대단지로 조성되는 대단지이고요. 외관에서부터 풍기는 이미지가 정말 고급스럽게 느껴지죠. 안에 보시면 더 고급스럽답니다. 조경이나 외부 주변의 시설들도 최고급으로 되어 있고 아파트 주변이라서 상권이나 또 교통은 굉장히 좋은 위치예요. 초등학교 도보 거리로 통학할 수 있고 또 경기 광주역 자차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서울 강남 쪽으로 가는 광역버스는 도보 삼 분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오픈해서 테라스 또 복층 세대까지 있으니 오늘 한꺼번에 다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엘리베이터 십오 인승 설치되었고요. 여기 계단 쪽에도 현무암으로 외벽이 되어 있네요. 지문인식 디지털 도어락으로 삼성 제품 들어가 있습니다. 현관에 들어오시면 먼저 위쪽에는 매립으로 엘이디 전등 들어가 있고요. 여기 환기 시스템 여기 현관까지 들어가 있네요. 바닥은 대리석으로 시공되었고요. 양쪽으로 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한쪽 면은 흑경으로 세 칸 신발장이 수납 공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거울처럼 외출하실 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편은 화이트 톤으로, 어, 열어보시면, 아, 이쪽이 아니네요. 열어보시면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신발뿐만 아니라 다른 거 수납하실 것도 전체적으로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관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중문은 슬라이딩 철제 프레임으로 고급스럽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메인 전등은 없는데 거의 간접 조명으로 집안 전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은은하면서도 여기 베이지 톤의 실내 인테리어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따스한 느낌이 드네요. 거실을 보시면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 사 인용 소파 두었고 여기 거실장까지 두었는데도 거리가 여유가 있을 정도로 넓게 나왔습니다. 휴대폰으로 제어할 수 있는 삼성 홈케어 시스템 시공되었고요. 전등 스위치, 그리고 보일러 컨트롤러, 여기 환기 시스템 컨트롤러까지 아주 많죠. <laughs> 소파 위에 시스템 에어컨 삼성 제품 무풍으로 들어가 있고요.
케이씨씨 페어유리 이중 시스템 창으로 샤시 되어 있고요. 보시면 난간대가 없어요. 외관에 신경 쓰시는 현장들은 대부분 이렇게 강화유리 제품으로 가림막을 해놓았더라고요. 그래서 외관을 보시면 깔끔해요. 만약에 난간대가 있으면 이거저거 많이 놓으신 세대가 많은데 여기는 외관에서부터 좀 차별화가 돼 있죠. 넓은 거실과 주방이 보이시죠? 여기 아트월은 천연 대리석이에요. 이 수입 대리석으로 이게 워낙에 커서 원래는 한 개짜리였는데 이렇게 커팅을 해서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간접 조명까지 있어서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집안 내부에 씨씨티비가 되어 있어서 혹시라도 외출이 좀 길어지실 경우에 집안에 어르신이나 아니면 애견 있을 때 지켜보실 수 있는 씨씨티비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환기 시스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도 굳이 창문을 열지 않아도 집안 전체가 계속 환기가 되는 시스템이에요. 주방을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주방 가구가 넓게 되어 있어요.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이제 앞에 여기 육 인용 식탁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식탁은 음, 여기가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거예요. 고급스러운 원목 제품인데요. 여기 장인이 만든 원목으로 육 인용 식탁과 의자, 여기 벤치 의자까지 제공이 되는데요. 어, 집안 분위기하고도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리대는 약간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쪽을 바 의자를 두셔서 바로 뭐 가족분이 적으시다고 하면은 바 의자를 두시고 여기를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리하시면서 가-, 바로 거실과 또 밖을 보실 수 있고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과 두구 하이라이트 전기 레인지로 되어 있고요. 한샘 아일랜드형 렌지 후드로 설치되었습니다. 밑에 보시면 엘지 디오스 광파 오븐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옆에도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에스케이 매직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어, 주방이 굉장히 옵션이 많아요. 창문이 커서 상부장을 없애고 더 채광 더 좋게 했어요. 그리고 밥통이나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게 또 깔끔하게 이렇게 가림막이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까지 수납 공간이 전체적으로 많습니다. 넓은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멋있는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은 어, 다용도실이 아니라 팬트리 공간이에요. 그래서 문으로 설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이 이쪽에 더 있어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공간은 꼭 필요해요, 주부님들한테. 주방이 넓게 나와 있지만 이런 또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있어서 더욱 좋은 것 같아요. 바로 또 다용도실 이쪽으로 연결되는데요. 먼저 눈에 띄는 게 실내 공기 전환 시스템의 본체고요. 집안 전체를 계속 순환시켜주는 장치입니다. 린나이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세탁기와 건조기 바로 나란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확보되었고요. 보조 주방이 설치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위에는 환기창 크게 들어가 있고요. 냄새나는 음식은 이쪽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에도 대리석 타일로 시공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자재를 다 사용했고요. 냉장고 두 대를 나란히 놓으실 수 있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여기 시스템으로 수납 공간 들어가 있네요. 안방을 보시면 특이하게 한쪽 벽이 여기 대리석 타일로 들어가 있어요. 방에서는 잘 보기 힘든 인테리어인데 여기 되어 있고요. 어, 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모두 들어가 있는 스위치 벽 쪽에 되어 있고요. 여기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좀 사이즈가 작다고 <laughs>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오로지 이제 침대만 놓고 침실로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 이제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어요. 안방 욕실 앞에 사용하시는 파우더룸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호텔식으로 나온 욕실이에요. 여기 예쁜 거울 들어가 있고요. 조명과 환기창이 바로 세면대 앞에 되어 있네요. 여기 대리석 상판으로 또 화장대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슬라이딩 중문으로 샤워실과 변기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아늑하게 안쪽에 자리 잡은 샤워실 공간이에요. 거울까지 들어가 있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정말 단차 확실하게 두어서 여기 발판도 여기 대리석으로 되어 있네요. 물빠짐 다 되어 있고 변기 같은 경우는 건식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어지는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에는 여기 붙박이 시스템 옷장으로 설치가 되었어요. 여기 서랍식으로 되어 있는 곳과 여러 가지 다양하게 수납하실 수 있게 드레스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넉넉하게 두 분이 쓰실 수 있을 만한 크기의 드레스룸이에요. 이렇게 멋진 파우더룸과 욕실, 드레스룸이 있어서 이 공간은 침대만 놓으시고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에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이 외부 테라스라서 네, 예쁜 티 테이블 놓으시고 우아하게 차 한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천정 부분까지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수도시설이 되어 있어서 여름철에도 뭐 화분 키우시거나 물청소 하실 때 편리할 것 같습니다. 현관 바로 앞에 있는 중간방과 작은 방이 있는데요. 중간방부터 보실게요. 중간방은 창문이 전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또 시원한 개방감이 드네요. 벽지는 블루톤으로 실크 벽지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드레스룸이 여기도 별도로 있어서 자녀분이 쓰신다고 하면은 침대와 책상만 놓으시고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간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슬라이딩 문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여기 드레스룸이에요. 자녀분 혼자 쓰시기에는 아주 넉넉한 크기로 옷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이 뭐 넓지 않은 것 같지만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어서 넉넉하게 생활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바로 작은 방이 있는데요. 작은 방도 역시 전창으로 되어 있고요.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었어요. 그래서 자녀가 쓰신다고 하면은 옷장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서랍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와 작은 책상 놓으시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작은 방이에요. 바로 현관 앞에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세면대가 밖에 있어요. 그래서 타일로 되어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예쁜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예쁜 거울까지 들어가 있어서 현대적인 또 감각이 여기는 돋보이네요.
욕조가 설치되었어요. 그래서 뭐 반신욕이나 또 아이들 씻기기에는 좋고요. 샤워 시설 되어 있고 욕조와 여기 변기가 분리가 되어 있어요. 고급스러운 호텔에 온 느낌이에요. <laughs> 공용 욕실까지 멋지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 세대를 보여드리는데요. 복층은 작은 방에서 계단이 났어요. 문 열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이쪽은 뭐 아이들 놀이방이나 아니면 서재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단도 여기 원목으로 아주 튼튼하고 안정적으로 설치가 되었네요. 여기 전기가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어요. 복층으로 올라오시면 층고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 방이 하나, 둘, 세 개, 방 세 개가 나오는 구조입니다. 먼저 방 하나를 보시면 어, 층고가 전체적으로 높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됩니다. 아직 설치 전인데요. 어, 크기가 굉장히 잘 나와서 여기서 자녀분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거의 꺾인 부분이 여기밖에 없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넓게 되어 있고요. 층고 잘 나왔네요. 그리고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여기 방에서도 테라스를 나갈 수가 있어요. 전창으로 되어 있어서 모든 방에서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복도에서 나갈 수 있는 작은 테라스가 하나 더 있어요. 테라스가 두 개라서 양쪽으로 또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넓지는 않지만 이렇게 길다랗게 기역자형으로 구조가 나와 있어요. 빨래 널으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요즘에 뭐 건조기 있어서 다 빨래 다 실내에서 건조하시는데 그래도 이불 빨래나 이런 거는 또 여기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서도 전망이 좋아요. 또 여기는 별도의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작은 테라스입니다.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방은 아, 크기가 정말 크게 잘 나왔네요. <laughs> 층고도 전체적으로 높게 잘 나왔고, 와, 여기는 복층이라기보다는 거의 이 층 집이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이쪽 부분에는 침대 놓으시면 또 아늑하게 침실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도 전창으로 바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습니다. 역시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두 세대가 살아도 충분한 복층 세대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조금 이제 여유 공간이 있어요. 수납장 짜놓으시면 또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거의 멀티룸으로 나온 큰 방입니다. 층고가 낮은 부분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 놓았어요.
여기 거는 부분도 있어서 옷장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거울 하나 설치해 놓으시고 여기는 화장대로 사용하시면 완벽하게 가구가 되네요. 층고가 위쪽에는 높으니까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네요. 그러면 복층에 있는 방 세 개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면서 층고도 거의 다 서서 생활하실 수 있을 만큼 높게 잘 나왔어요. 문은 아직 설치 전이에요. 나중에 이제 문은 설치될 거고요. 여기 멀티룸에서도 바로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습니다. 테라스를 나가보시면 일반적인 복층의 테라스는 <laughs> 보기 힘든 이런 외벽까지 높게 쌓여져 있고 또 전등 시설되어 있고요. 정말 보기만 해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데요. 앞쪽에는 여기 철제 난간으로 해서 어, 전망을 보실 수 있게 시원하게 해놓았고요. 옆쪽으로도 이제 트여 있어서 양쪽 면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어떤 고급 빌라 단지의 또 분위기가 딱 나는데요. 실제로 고급스러운 빌라 단지예요. 여기 모두 현무암으로 외벽은 되어 있고요. 지붕 쪽은 이제 징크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쪽 작은 방 두 개에서도 바로 테라스가 연결이 돼 있어서 이렇게 걸어서 나오시면 여기 넓은 공간으로 바로 오실 수가 있어요. 크기가 굉장히 잘 나와서 온 가족이 모여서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충분히 이제 프라이빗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고급 테라스입니다. 외관부터 고급스러운 명품 빌라 단지 복층 세대였습니다. 여기 테라스 세대는 안방과 거실에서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아까 기존층에는 안방에 벽이 가림막이 되어 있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야외로 바로 나가실 수 있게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나온 잔디 테라스예요. 외벽은 여기 벽돌로 마감을 해 놓았고 가장자리로는 나무를 많이 심어 놓았습니다. 지금 겨울이라서 잔디가 <laughs> 이렇게밖에 색깔이 안 나오는데 뭐 봄, 여름, 가을에는 정말 푸르른 또 잔디 마당을 보실 수 있는 고급 테라스입니다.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여기 잔디 마당 같은 경우는 전원주택에서도 나오기 힘든 크기의 잔디 테라스 마당이에요. 이쪽은 다 현무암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옆집과는 또 벽돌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작은 방에서도 거실에서도 안방에서도 나오셔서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나중에 이제 뭐 한쪽으로 데크 테라스 설치하시면 가족들끼리 여기서도 바베큐 파티 하시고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넓은 잔디 테라스 마당으로 나온 테라스 세대였습니다. 주차장에서 바로 현관 들어오시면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계단이 없어서 자전거나 유모차, 뭐 휠체어 같은 경우 그냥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삼성 무인 경비 시스템 설치되어 있고요. 주차장이 여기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층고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서 높이가 높은 차도 편하게 또 주차하실 수 있는 주차장이에요. 세대당 두 대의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여기 여유 공간 이런 데 있어서 만약에 손님 오셨을 경우에도 넉넉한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외벽은 현무암 마감되어 있고요. 여기 타일과 위쪽에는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외관에서부터 이렇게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데요. 어, 이쪽 여유 공간에는 어린이들을 위한 이제 놀이터와 여기 여름에는 이제 분수대 조성될 예정이에요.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